먼저 다가가지 마세요. 모든 인간관계에도 밀당이 필요합니다. 자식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연락 안 하면 아예 소식이 없어요. 만나자고 해도 내가 말 꺼내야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으이구, 요즘 애들은 전화 한 통 없어. 엄마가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하지도 않나 봐. 어머, 이런 말 들으니까 가슴이 콕콕 찔리지 않으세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먼저 하는 사람만 계속 손해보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불편한 관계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아이고, 그 양반은 원래 그래라고 체념하신 분들, 끝까지 보시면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저는 오늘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모든 인간관계에도 밀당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밀당? 그거 젊은 애들이 연애할 때나 하는 거 아니냐고요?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지금부터 눈과 귀를 활짝 열어주세요. 밀당은 단순히 연애 초반에 상대방에게 긴장감을 주는 전략이 아니에요. 밀당의 진짜 의미는 심리적 거리 조절입니다. 그리고 이건 우리 나이에 더욱 필요한 지혜라고 할 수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우리를 편하게 생각하고 때로는 무시하기도 쉬워지거든요. 특히 항상 네, 알겠습니다 하고 맞춰주기만 하는 분들은 더 그렇습니다. 자, 이제 함께 알아봅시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왜 우리들에게 밀당이 더 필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인간관계에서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존중받을 수 있는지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우리 나이대일수록 밀당이 더 필요한 이유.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종종 배려라는 이름으로 자신을 뒤로 미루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좀 참아야지. 나이 든 사람이 뭘 그래. 젊은 사람들 하는 대로 따라가야지. 이런 생각 많이 하셨죠. 하지만 이런 태도가 지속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휴, 할머니는 괜찮으실 거예요. 원래 뭐든 좋다고 하시니까. 어머니는 항상 이해해 주시니까 신경 안 써도 돼요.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자녀나 손주들이 나를 두고 이런 말을 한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마치 내 의견은 중요하지 않다는 듯이 말이죠. 박영자 씨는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습니다. 아들 둘, 딸 하나를 키우면서 항상 엄마는 괜찮아 라고 말했지요. 자신의 취향보다 가족의 선택을 우선시했고 여행 계획도 식사 메뉴도 모두 다른 가족들이 원하는 대로 따라갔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날부터 가족들은 박영자 씨에게 물어보는 것조차 잊어버렸습니다. 엄마는 뭐든 좋다고 하니까 라는 말이 당연해진 거죠. 추석에 음식 준비할 때도 가족여행 계획 세울 때도 박영자 씨의 의견은 묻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박영자 씨는 복지관에서 만난 친구 김순희 씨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김순희 씨의 가족들은 항상 어머니 의견이 제일 중요하죠 라며 물어보고 존중하는 모습이었거든요. 비결이 뭐냐고 물었더니 김순희 씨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도 예전엔 다 맞춰주기만 했어. 근데 어느 날 깨달았지. 내가 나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면 아무도 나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걸. 관계에서 나를 계속 낮추면 결국 그 자리는 당연함이 됩니다. 그 당연함은 곧 가벼움이 되고 가벼움은 결국 무시로 이어지지요. 그래서 우리 더 늦기 전에 관계의 거리를 조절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계속 밀리기만 하는 사람의 특징. 혹시 여러분은 이런 특징이 있으신가요? 첫째, 거절을 못하는 사람. 아이고, 어쩔 수 없지 뭐 하며 내키지 않는 일도 해주는 분들이죠. 둘째, 이 말하면 상처받을까봐 하고 말을 삼키는 사람. 속으로는 서운한데 겉으로는 괜찮아, 괜찮아 하고 넘어가시는 분들. 셋째, 먼저 연락하고 먼저 사과하고 먼저 챙기는 걸 습관처럼 하는 사람. 일주일 연락 안 해도 상대방은 찾지 않는데 먼저 전화해서 바빴어?
하고 물어보는 분들. 김정숙 씨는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항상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모임 장소도 항상 다른 사람들이 편한 곳으로 맞추고 음식점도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는 곳으로 선택했지요. 생일 때는 친구들에게 선물을 준비해 전화까지 걸어 챙겼지만 정작 본인의 생일에는 축하 문자 몇 개 받는 게 전부였습니다. 그래도 친구들이니까 이해해야지. 다들 바쁘고 힘들 텐데 뭘. 이렇게 생각하며 서운함을 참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마음에는 작은 상처들이 쌓여갔습니다. 사실 이런 마음에는 따뜻함이 담겨 있어요. 타인을 배려하고 이해하려는 마음이죠. 하지만 문제는 그 따뜻함이 기본 옵션으로 취급되기 시작할 때입니다. 너무 오래 잘해주면 그게 감사가 아니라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그 기대는 언젠가 나를 지치게 만들지요. 여러분, 혹시 지금 이런 관계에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밀당의 기술 함께 배워볼까요? 밀당의 기술. 첫 번째, 연락 타이밍 조절하기. 관계에서 가장 먼저 시도해 볼 수 있는 건 연락 타이밍입니다. 먼저 연락 안 하면 아예 안 와요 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일부러 안 해야 돼요. 최영숙 씨는 아들 부부에게 매일 전화했습니다. 오늘 뭐 먹었니? 몸은 어때? 날씨가 추우니 감기 조심해. 하지만 아들은 점점 전화를 짧게 받거나 때로는 엄마, 지금 바빠서 나중에 전화할게 라며 끊기도 했습니다. 복지관 선생님의 조언으로 최영숙 씨는 전화 횟수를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에 세 번, 그리고 나중에는 일주일에 한 번으로요. 처음에는 불안했지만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아들이 먼저 전화를 걸어온 것이죠. 엄마, 요새 전화 안 해서 걱정됐어. 괜찮아? 최영숙 씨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기다릴 줄 아는 것도 사랑이고 기다릴 줄 모르는 사람은 내 사람이 아니라는 걸요. 처음엔 허전할 수 있어요. 늘 내가 먼저 연락하던 습관이 있으니까요. 근데 그 공백에서 진짜 관계의 온도가 보입니다.
누가 먼저 연락 오는지, 누가 생각나서 톡이라도 보내는지 말이죠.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평소보다 하루만 늦게 연락해 보는 거예요. 일부러 침묵의 시간을 두고 반응을 지켜보세요. 이 사람이 나를 찾아오는 사람인가, 그냥 받아주는 사람인가 관찰해 보시길 바랍니다. 밀당의 기술. 두 번째, 감정 표현, 바로 하지 않기. 우리 세대는 감정을 참는데 익숙합니다. 참으면 돼. 나이 든 사람이 뭘 그래 라고 배웠으니까요. 하지만 계속 참기만 하면 어느 날 폭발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감정이 상했을 때 바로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 대화가 아니라 감정 배출이 되어버립니다. 나 지금 너무 서운해. 왜 내 말 그렇게 들었어? 이렇게 터지듯 말하면 상대는 방어하거나 도망가 버리지요. 진짜 밀당은 언제 말하느냐를 아는 겁니다. 박순자 씨는 며느리와의 관계에서 늘 갈등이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뭔가 마음에 안 드는 일을 할 때마다 바로 지적했고, 그때마다 며느리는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결국 대화는 감정 싸움으로 번지고 집안 분위기는 냉랭해졌지요. 하지만 친구의 조언으로 박순자 씨는 새로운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감정이 상하면 바로 말하지 않고 메모장에 적어두었다가 하루가 지난 후 차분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영희야, 어제 그 일에 대해 생각해봤는데 내 마음이 조금 상했어. 하지만 내 입장도 이해가 돼. 우리 서로 이해하면서 지내자. 이렇게 말하자 며느리의 반응도 달라졌습니다. 방어적인 태도 대신 어머님, 제가 미처 생각 못했네요. 앞으로는 더 신경 쓸게요 라는 대답이 돌아왔지요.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감정은 기록하고 하루 뒤에 말하는 거예요. 말을 하기 전에 내가 원하는 게 뭔지부터 생각해 보세요. 이런 상황일 땐 나는 좀 힘들더라 라고 말하면 상대도 들을 준비가 생깁니다. 밀당의 기술. 세 번째, 내 시간 중심의 생활 만들기. 이게 진짜 밀당의 핵심이죠. 내가 내 시간의 주인이 될 때 사람들은 나를 더 존중하게 됩니다.
이영희 씨는 평생 가족의 스케줄에 맞춰 살았습니다. 자녀들이 엄마, 내일 애들 좀 봐줘라고 하면 자신의 계획을 미루고 손주를 봐주었지요. 친구들이 영희야, 내일 시간 돼 라고 물으면 언제든 불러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복지관에서 스마트폰 교실, 수채화 교실을 다니면서 이영희 씨는 변하기 시작했지요. 매주 월요일, 수요일은 자신만의 시간으로 정했고 다른 약속은 그 외의 날에만 잡았습니다. 처음에 딸이 월요일에 손주를 봐달라고 했을 때 이영희 씨는 용기를 내어 말했지요. 월요일은 엄마 수업 있는 날이라 어려울 것 같아. 화요일은 어떠니? 놀랍게도 딸은 화를 내기는커녕 엄마도 생활이 있으니까 당연하지. 내가 화요일로 조정할게 라고 말했습니다. 그 후로 가족들은 이영희 씨의 스케줄을 먼저 물어보고 약속을 잡기 시작했지요. 예전엔 누구 약속 잡히면 내가 맞출게요. 언제든 불러요. 이랬죠. 하지만 이제는 내 생활이 먼저고 그 틀 안에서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일상의 소중한 시간표를 만들어 보세요. 매일 아침 산책, 오후에 차 마시는 시간, 주 이 회 복지관 프로그램 등 나만의 시간을 정해두는 거예요. 약속 잡을 때 그날은 안 되고요. 이 시간 어때요? 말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내가 나를 먼저 대접하는 모습을 주변이 보게 하는 것. 그것이 핵심입니다. 사람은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을 존중합니다. 계속 맞춰주는 사람보다 중심이 있는 사람이 오래 가는 법이지요. 밀당은 멀어지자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 하나 드릴게요. 밀당은 사람을 떠나보내기 위한 게 아닙니다. 사람 사이에 건강한 여백을 만드는 방법이지요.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가까운 사람이라는 이유로 내가 더 참아야 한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특히 오랜 시간 함께 산 남편이라면 원래 그 사람은 그래 라며 체념하는 경우가 많지요. 장미영 씨와 남편 김철수 씨는 결혼 오십삼 년 차였습니다.
미영 씨는 항상 남편의 습관을 참아왔지요. 식사 후 설거지는 항상 미영 씨의 몫이었고 아무리 아파도 밥은 챙겨줘야 했습니다. 늙은이가 뭐 바라겠어. 그냥 살다 가는 거지. 하지만 우연히 들은 강의에서 장미영 씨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식사를 마친 후 그녀는 말했습니다. 여보, 오늘은 내가 좀 쉬고 싶어요. 설거지 좀 도와주시겠어요? 남편은 처음에 당황했지만 미영 씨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하자 말없이 일어나 설거지를 시작했습니다. 그 후로 미영 씨는 조금씩 자신의 의견을 말하기 시작했고 놀랍게도 부부관계는 더 좋아졌습니다. 요즘 철수 씨가 달라졌어요. 제 의견도 묻고 가끔은 밥도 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가까우면 숨이 막히고 너무 멀어지면 마음이 식어요. 중요한 건 거리 자체가 아니라 그 거리에서 나를 지키는 자세입니다. 밀당은 거리를 유지하는 게 아니라 존중을 지키는 것입니다. 나를 아끼는 방식이 곧 관계를 아끼는 방법이지요. 밀당은 기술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나는 너무 오래 끌려다녔네. 나도 좀 밀어야겠다. 그런 생각 드셨다면 그건 변화의 시작입니다. 강영미 씨는 이 방법을 실천한 지 석 달 만에 주변 관계가 달라졌다고 합니다. 처음엔 어색했어요. 내가 항상 연락하던 사람들에게 일부러 연락 안 하니까 마음이 불안하더라고요. 근데 신기하게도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오히려 그 사람들이 영미 씨, 요새 어떻게 지내? 보고 싶은데 이러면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안 될 것 같아라고 말하니까 오히려 더 만나자고 조르는 거예요. 내가 바쁜 사람이 되니까 더 소중해진 것 같아요. 사람은 결국 나를 존중하는 만큼 세상도 나를 대하는 법이 바뀝니다. 오늘부터는 먼저 연락 안 와도 조급해하지 마시고 먼저 맞추지 말고 내 시간 먼저 챙기시고 먼저 섭섭한 말하지 말고 마음속에서 한 번만 걸러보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사람들이 당신을 더 조심스럽게, 더 소중하게 대하는 걸 느끼실 거예요. 내가 나를 소중히 여기는 만큼 다른 사람도 나를 소중히 여깁니다.
먼저 다가가지 않아도 괜찮아요. 좋은 인연은 내가 한 발 멈췄을 때 더 가까워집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이 당신을 먼저 챙기셔도 돼요. 나이 들수록 시간은 더 소중해집니다. 그 소중한 시간을 나 자신을 위해 먼저 쓰는 것. 그것이 진정한 밀당의 시작이 아닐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